앞전차에도 시트에 발자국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번에도 발자국이 있습니다. 안쪽에도 있고요. 더 뉴 그랜져 신차 검수 중 외관 검수하기 위해서 엘이디 조명 부스로 이동합니다. 엘이디 조명 부스는 페인트 도장면의 스크래치나 pinhole, 단차를 찾아내기가 쉽습니다. 또 안쪽도 꼼꼼하게 체크합니다. 또 안쪽 도, 페인트 도장면 조립 상태 체크합니다. 휠 타이어 체크합니다. 휠의 도장면에 스크래치나 pinhole이 있는지 체크합니다. 유리 검수합니다. 유리 끝선이, 유리 끝선이 깨어지는 경우에 있어서 한번 체크합니다. 트렁크 검수합니다. 트렁크 안쪽 페인트 도장면 체크하고요. 지급품 체크합니다. 사용설명서 비상삼각대 체크합니다. 엔진룸 검수합니다. 본넷 안쪽 페인트 도장면 체크합니다. 엔진에 누유가 있는지 체크합니다. 각 부품 조립 상태도 체크하겠습니다. 엔진 오일량 상태 체크합니다. 앞전차에도 시트에 발자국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번에도 발자국이 있습니다. 안쪽에도 있고요. 기름진 발자국입니다. 꼭 이렇게 조립이 돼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시트 아래 발자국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 차는 크림색 시트에 갈색 카펫인데 이미 이렇게 더럽혀져 있습니다. 더 뉴 그랜져 신차 검수 결과를 차주님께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랜저 신차 검수 결과는 카페트에 신발 자국이 있고요. 핀홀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단부에 칠까짐이 있고요. 신차 검수 결과는 차주님께 설명드렸고요. 인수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